관리자께서 가진 시계는 저들의 목숨을 돌려줄 수는 없소?
시계는 수감자들에게만 동작해요.
아, 차라리 그게 낫네. 배에 구멍이 숭 났는데 못 죽고 되살아나지면 그게 더 끔찍하잖아? 아니다. 배가 뚫린 거면 운이 좋은 거지. 몇 초 안에 죽어.
어? 빛이 점점 시들어갈수록 지하에서 풍경 악취 상당해진다.
허파 속으로 쓰레기가 막 붙고 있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안에서 죽으면 전투가 끝나도 되살아나지 못해요.
예, 여기서는 목숨이 하나다.
되살아나?
유행하는 개그인가 봐. 요샌 도시에 무슨 이야기가 떠도는지도 모를 정도가 되어버렸어.
나긋나긋 하면서도 택배로 다 때리네.
어우, 벌레들이 한창 잔치라도 여는 모양이네.
얼른 서두르자고.
응? 그래. 자기 혹시 벌레 무서워해?
설마.
이건 노파심인데 설마 벌레 시체를 얼굴에 들이대는 유치한 짓은.
짠!
아이, 저리 치워! 뭐 이렇게 웃긴 거야?
조용. 전방에 거수자 포착.
어이, 거기 누구야? 뭐야, 이 근방엔 우리들 뿐이라며.
저 뭐야? 왜, 왜 저래 저거? 뭐 먹고 있는 거야?
어이, 벌레들. 아까 그 시체들은 너네 친구들이냐?
시체? 나 이 새끼.
잠깐.
알아본 거 같네.
헛소리 집어쳐! 내가 너 따위에게 경례를 했었다는 게 역겨우니까.
그 중에서도 너희들은 버려진 벌레처럼 살아가기 선택했나 보지?
어이, 적을 도발해서 좋을 건 없지 않은가?
어차피 다 죽일 건데 뭐.
당신도 군 출신이라면 알잖아. 앞에 서 있는 것들과 싸우게 될지 아닐지 정도는.
저 배신자 새끼 찌로 잘라 죽여주지.
던전을 이동해가지고 할 수 있고, 갔던 길은 다시 되돌아갈 수 있고요.
약간 로그라이크 던전처럼 진행된다.
최선을 다해 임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임하겠습니다. 일할 시간이다.
깡창!
처리했습니다.
씹는 맛이 있는데?
거치적거리지만 마.
어, 씹는 맛이 있는데?
히스클리프가 생각보다 세네.
다른 보안업체에 취직을 해도 이것보다는 나았을 텐데요.
평생을 군인으로 살았던 자들이다. 다른 직업으로 새 출발하기엔 적응하고 바뀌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았겠지.
그리고 몰락한 날개 출신이라는 건 엄청난 꼬리표야. 누가 받아주면 구둣발이라도 핥아줘야 할 정도로. 아, 미안하다. 내가 생각이 짧았네.
눈앞에 있는 몰락한 날개 출신.
아니에요. G사나 L사나 상황은 비슷했겠죠. 날개가 부러진다는 건 그만큼 혼란스러운 사건이니까요. 전 처음 봐요. 이런 것들은.
모른다고?
아, 아니, 그게...
우리가 굳이 추락한 날개의 깃털을 준 이유가 뭔지 알지 않나?
어, 왜 그래?
엘사의 지부의 의뢰를 조금이나마 안전하게 해결하려고.
잘하네. 하급 관리직 출신에게 별로 바라는 것도 없었어. 길 안내. 그리고 저 환상체인지 환장체인지 하는 걸 어떻게 조져야 할지 알려주는 거. 근데 처음 본다는 말이나 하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어?
어, 호킨스, 배고파졌어? 살살 좀 해.
감사합니다.
뭘 간질거리게 입씨름을 하고 있어. 가서 두들겨 패면 되잖아.
가서 두들겨 패면 된다 이거.
시킨다면 할 뿐이다.
아, 메르소 되게 오랜만에 나왔네요.
뭐, 이쯤이면 적당하겠네요. 단테, 눈을 감고 어둠 속에 숨어있는 별을 찾아보세요.
별?
별을 찾는 것만이라면 아프지는 않죠. 다시 눈을 뜨면 까마득했던 별은 당신과 눈을 맞추고 있을 거예요.
오, 이거 뭐야?
아니요. 당신을 통해서 이젠 모두가, 던전이 아니지만 모두가 별을 통해 당신을 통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죠.
그 시계 진짜 신기하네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기술이에요.
이 정도면 트, 특이점 수준인데 대체 어떤 날개가 뒤에...
어.
단테, 왜 네 머리를 붙잡고 있는 거야?
파우스트 양, 관리자께서 가진 시계는 저들의 목숨을 돌려줄 수는 없소?
시계는 수감자들에게만 동작해요.
아, 차라리 그게 낫네. 배에 구멍이 숭 났는데 못 죽고 되살아나지면 그게 더 끔찍하잖아?
<laughs> 맞는 말이긴 하지.
아니다. 배가 뚫린 거면 운이 좋은 거지. 몇 초 안에 죽으니까.
어?
내가 말했지? 난 항상 운이 좋았다니까.
이미 절명했소.
관리자님의 명령이다. 졸개들아!
이게더라.
포위 진영을 구축한다. 목표는 전방의 거수자.
네.
그런데 저걸 자라고 칭할 수 있는지가 의문이구만.
소리가. 어, 걔 맞는가 보다.